안녕하세요. 바둑실력 테스트입니다. 자, 오늘은 기경중묘 백이십육 번 문제 백이 둘 차례고요. 파호의 수를 노리면서 흑을 잡는다. 자, 이런 문제는 좀 까다롭죠. 사실은 이게 단수 치는 수가 뻔히 보이는데 왜 안 될까요? 흑이 이제 어차피 잡혔기 때문에 이렇게 최대로 버티는 수가 있죠. 패로. 이게 패가 되면은 실패가 되겠습니다. 일단은 뭐 안 되면은 패라도 버텨야 되는데, 자, 그 다음에 생각할 수 있는 게 치중. 흑이 이렇게 받아주면 요게 선수가 돼서 이건 죽습니다. 흑이 살 수가 없어요. 붙여서. 또 실수한 게 뭐냐, 흑은 여기를 이을 시간이 없다는 거죠. 요게 선수가 돼서 여기를 젖혀도 먹여치기를 하면은 뭐 여기는 놓으면은 이쪽으로 붙이기 때문에 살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백이 치, 여기를 놓으면 요렇게 패로 버티는 수가 있어서 백은 요렇게 변화를 끄했는데 똑같이 여기를 이쪽으로 집을 만듭니다. 끊으면 똑같이 패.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런 항상 사활 공부를 할 때, 수상전 공부를 할 때 내가 여기 놓으면 흑이 여기 나서 안 돼요. 여기라도 뻗으면 끊으면 또 여기 나서 안 돼요. 항상 요 자리가 문제입니다. 그래서 백은 다른 수가 없어요. 백이 여기를 치중을 하면은 여기를 놓을 거고, 그렇죠? 이건 살아버리죠. 궁도가. 그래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자리를 찾을 수 있다는 얘기죠. 우리가 추리를 할 수 있죠. 항상 어디를 놓든지 간에 흑이 여기 나서 패로 버티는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자리를 한번 놔보는 겁니다. 자, 흑이 여기를 이으면 그때 치중. 이거 끊어지면 안 되잖아요. 이때는 먹여치기로 간단히 잡히죠. 궁도가 여기 놓으면 찝어서 옥집이 되니까 여기 놓으면 먹여치기, 놓으면 뻗어서 궁도가 죽는 궁도가 되죠. 그래서 항상 이런 모양에서는 여기가 급소고 흑도 최대로 버티는 게 이렇게 붙여서 버티는 건데, 백은 뭐 여기서 쓸데없는 수 하면 안 되고 치중 오로지 여기를 놓으면 이쪽을 먹여치기를 해서 이 궁도가 이쪽에서는 사는 궁도가 안 나오죠. 그러면 요렇게 단수 칠 때 이제 여기 한 집이 확보가 됐어요. 그때는 여기 끊는 수가 있습니다. 아, 이렇게 넘어가도 넘어가면 될 것 같은데 요수로 인해서 단수, 단수가 성립이 됩니다. 여기 놓으면 요수로 인해서 이렇게 따먹는 수가 성립이 돼요. 절묘하게. 그래서 붙였을 때도 치중, 이걸 꼼짝없이 아무 수도 안 됩니다. 여기를 놓으면은 여기 먹여치기, 따면 먹여치기, 여기 놓으면 일선에 나서 옥집, 최대 공도를 넓혀도 A와 B, A와 B로 흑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. 자, 백이십육 번 해결을 했습니다. 음, 다음 시간에 백이십칠 번 문제로 찾아뵙겠습니다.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